안녕하세요. 대부업 10년, 부동산 경매 13년 차 실전 경험으로 말하는 라라입니다. 이번에 제가 김종율 아카데미에서 경매 기초 무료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 많이 어렵죠? 하지만 경매는 위기 속에 기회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처음이라서 어렵고 낯설고 겁나시죠? 조금만 공부하면 초보도 2, 3천만 원 버는 거는 쉬워요. 근데 권리 분석도 모르고 투자하면 돈 벌기는커녕 돈을 잃을 수도 있어요. 법원 감정가격만 믿고 투자하면 절대 안 됩니다. 경매로 돈 벌기 쉽다고들 하는데 막상 유튜브 따라해봤는데 아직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용어부터 절차까지 다 낯설고 아, 이거 진짜 나도 할 수 있는 거 맞아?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무료 특강에서는요, 경매의 기본 구조, 다양한 실전 사례 분석, 초보자가 조심해야 될 포인트, 이 모든 걸 단 2시간 만에 쉽게 풀어드립니다. 제 경매 강의가 특별한 이유는요, 제가 대부업을 10년이나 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NPL과 채권 구조를 기본적으로 경매를 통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다른 강의와는 차별성이 있다는 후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김종율 아카데미 네이버 카페에서 수강생 낙찰 후기가 가장 많은 최다 보유 강사이기도 합니다. 제 수강생분들 중에는 강의를 듣고 단 2개월 만에 NPL로 낙찰을 받으신 분도 계시고요. 최근에 아파트를 낙찰받았는데 시세보다 1억 3천이나 저렴하게 낙찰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잠깐 한 개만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이거는 저희 수강생 낙찰 사례인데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에 있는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라는 아파트입니다. 대지권 6.596평에 건물 면적 36.536평입니다. 감정가 7억 6,500에서 1차에는 유찰이 되었어요. 이때는 아무도 입찰을 안 했기 때문에 유찰이 되는 건데요. 그리고 2차에 5억 3,550만 원일 때 7명이 입찰을 해서 수강생분이 감정가의 81% 정도의 6억 2천만 원쯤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게 잘 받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여기는 탄현역에 있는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가 처음 생겼을 때는 굉장히 고급 아파트라고 해서 연예인분들도 되게 많이 살고 있었거든요. 이 아파트를 낙찰받았는데 얼마나 잘 받았나 한번 볼게요. 시세 실거래가는 최근에 거래된 내역인데요. 보시면은 7억 4,500 있었고 그다음에 작년 12월에도 7억 6천 있었네요. 그러면은 우리 부동산 임장 가서 이 부동산이 얼마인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네이버에 나와 있는 시세를 대략 보면은 7억 9천, 7억 9천, 7억 5천 이런 금액이 있어요. 이때 수강생분께서 부동산 임장 시 7억 4천, 7억 5천이면 충분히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확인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낙찰받은 금액이 6억 2,160만 원인데 7억 4천에서 7억 5천에 매도를 한다고 하면은 시세 차익이 세전 기준으로 1억 2천에서 1억 3천이 됩니다. 이번 특강에서 더 많은 낙찰 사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소액으로 투자를 원하시는 분, 월급 외에 추가 수익을 내고 싶은 직장인분들, 경매 공부는 했는데 실행이 어려우신 분들, 쇼핑몰이다 유튜브다 부업들에 관심이 많으신데 제대로 된 부동산 투자 해보실 주부님들, 요즘 무료 강의라고 해서 들었는데 결국 고가의 강의를 듣도록 유도를 하잖아요. 최소 200만 원부터 500만 원까지 고가의 강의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경매 기초를 그 돈 주고, 단언컨대 김종율 아카데미 이름을 걸고 저는 그렇지 않음을 약속드립니다. 경매 어렵지 않아요. 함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첫 경매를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뵐게요. 단연컨대 김종율 아카데미의 이름을 걸고 저는 그렇지 않음을 약속드립니다. 너무 어색하다. 이런 거 너무 어색해. 그렇지 않고 약속합니다. 김종율 잠깐 나올까? 김종율 아카데미 이름을 걸고 있는데 김종율 선생님 지나가면 어때요? 관심이 많으신데 제대로
야, 좀 웃으면서 해라. 와. 내가 이걸 너무, 나도 그때 영상 봤는데 내가 너무 굳어 사는 거라.
왜? 대표 한번 해보세요.
내가 와, 그 광고 영상 보고 깜짝 놀랐어.
자, 준비. 근데 경매 기초를 그 돈 주고, 단연컨대 김종율 아카데미 이름을 걸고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첫 낙찰받은 물건이라고 들었거든요.
이번에 한번 낙찰받고 한 사이클 돌려보니까 주택으로 해서 한 3번 정도 입찰했다가 다 떨어지고 그 네 번째 할 때 이번에 NPL로 이제 협상해서 낙찰받은 건데, 해보니까 오히려 입찰장 가서 제가 다 서류 준비해서 입찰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과정이 편했거든요, 저한테는. 제가 낙찰될 걸 어느 정도 감지하고 안 상태로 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들어야 되는 강의고요.
네.
일단 뭐 아무리 초보자라도 기초 강의 듣고 NPL 먼저 듣고 등기 볼 줄 안 다음에 들어가면은 정말 최고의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단어만 들어도 처음에는 되게 낯설고 어려웠는데 막상 수업 듣고 그 다음에 물건 검색할 때는 아, 이거를 진작 배웠어야지 놓치지 않는 물건이 있었을 텐데 후회가 들더라고요. 빨리빨리 배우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김종율 아카데미에서 경매 기초 NPL 강의를 맡고 있는 라라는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